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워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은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낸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었느냐 노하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 노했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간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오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니 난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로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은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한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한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유행은 지나감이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를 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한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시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는 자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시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 유익을 위함이요 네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히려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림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내가 누가 자기의 약혼자에 대한 생각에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없거든 원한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는 것이니요 결혼하지 않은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서는 그냥 지낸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의 중요한 정신을 읽지 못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의 정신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히브리 11장 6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살은 것은 내 기쁨을 구하고 살았습니다. 내 기쁨을 구하며 살 때 우리를 부추겼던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인데 그게 마귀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두 영의 지배받습니다. 이 두 영, 어찌 중간은 없어요. 저도 마귀가 저의 생각을 흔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 영적인 이 긴장을 딱 놓아버리면요, 그거 못 느껴요. 근데 영적인 긴장을 하고 있으면요, 주일에 마친데도 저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걸 제가 느끼는 거예요. 아, 이게 공격하는구나. 이거. 그러니까 하루도 저는 마귀의 공격, 뭐 그렇게 마귀 공격한다 이걸 뭐 생각하고 사는 게 아니고 제 마음속에서 언제나 우리 앞에 다가올 그 영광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저는 늘 그걸 바라봐요. 늘 바라봐요. 기독교인들이 앞으로 다가올 영광을 너무 시시하게 생각하고 별것 아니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이 땅에 결국 이루어봤자 나이 드니까 기력 떨어지고 건강 떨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애지중지 키웠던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그만큼 하느냐 하면 고맙겠지만은 그러지 못합니다. 우리 살아갈수록 인간이 의지하는 것들은 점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기초가 예수님이 아니면, 그 반석이 아니면 우리의 인생은 다 부실공사입니다. 예수님 위에 안 올려. 여러분이 착각하지 마세요. 지금도 여러분이 부실 예수님이 안 올려놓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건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만은 떨어지면요, 이건 긴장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언제나 대할 때 믿음을 가지고 대화하지 믿음이 아닌 걸 대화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가 개척 때보다 제 믿음이 솔직히 훨씬 자랐어요. 뭐 개척 때 제가 아내가 성령 충만하다 그러는데 저는 저를 알거든요. 왜? 저는 주님을 더 뜨겁게 섬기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완전한 거 아니고 그렇게 하려고 자꾸 몸부림치는 거죠. 어떻게 행동 안 하는 것도, 오늘 제가 어떤 일을 하는 것도 어떻게 하면 주를 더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주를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 아내, 내 가족들, 내 남편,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쓰임받을까? 맞죠? 그러니까 오늘 이 중요한 것은요, 이 결혼 문제입니다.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해도 괜찮다는 겁니다. 이 원리는 결혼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르게 말합시다. 직장이나 모든 생활이요, 우리를 기쁘게 할 때 우리는 믿음이 추락하는 겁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어제 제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 없네, 그 찬양 가사를 지은 그 어머니가 사모님이셔요. 근데 아들이 바쁘니까 믿음에 크게 추락한 것도 아닙니다. 바쁘니까 어머니의 가장 큰 연념은요, 예배는 당연히 드렸죠. 기도할 틈이 없다는 거예요. 엄마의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기도할 틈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 바쁘니까. 그건 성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하면요, 기도할 타임이 있어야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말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 앞에는 말을 막 늘어놓는데 주님 앞에서는 할 말이 별로 없다는 것은 이건 주님과의 관계에 영적으로 실제로 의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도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결혼에 대하여서는요, 어떤 젊은이들은 결혼 앞두고 기도원에 와서, 요즘은 그런지 몰라도 옛날에 기도원에 와서요, 1박 2일, 2박 3일 금식기도하고 출발해요. 그래 한국 교회가 그렇게 참 믿음이 좋은 분들이 많았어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신혼여행을 출발하기 전에 우리 기도하고 믿음을 더 견고히 하자. 그래서 오살리 기도 들어오는 거예요. 신혼부부가 그 흔히 볼 수 있었어요. 흔히. 여러분의 삶의 가치가요, 나를 기쁘게 믿는 것은 그건 종교입니다. 신앙은 뭔지 아십니까? 주님과 내가 신비로운 결합을 하는 겁니다. 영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 험하고 높은 길이에요. 여러분이 미래를 위해서 막 계획을 많이 세워요. 여러분 그거 될 것 같습니까? 사실요, 우리는 그냥 열심히 살면서 내 미래를 대충 생각하지만요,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의 계획과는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매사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결혼하는 것도 죄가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죄가 아닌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이제 믿음으로 살면요, 내가 다가올 이 땅의 삶의 결론이요, 단축해 보이는 거예요. 단축했어요. 길게 보이고 단축해 보이는 거예요. 아니, 지금 앞으로 뭐 주님 오신다 이게요, 별로 긴장감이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시아요? 이 세상의 삶이요, 더 의미 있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의 삶이 단축해서 보인다. 그때가 단축하여 진 고로, 이 말이 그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그래서 천년이 하루같이 사는 거예요. 아, 내 앞에 곧 나에게 영원한 시간이 시작되었구나. 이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내 있는 자는 없는 자, 뭐 있거나 없거나 얼마 있으면 다 끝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남편과 살다가. 근데 오래 산 것 같지 않아. 돌아보니까 금방이야. 금방이야.
저도 결혼하고 40년 이상인데 너무 금방이야. 너무 금방. 뭐 이렇게 쿵쿵 뛰었다 뛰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쿵 좀 뛰고 한 두세 번 뛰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우는 자는 지금 막 울잖아요. 근데 이게 금방 오래 가는 거 아니란 거죠. 우리의 기독교인의 삶의 단위는 하루입니다. 내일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잠자들 때 마침표를 찍어야 됩니다. 내일은 하나님이 새날 주신다. 이 문제 끌어안고 가는 게 아니고 다음날 또 그 현실이 오면 또 현실대로 또 받는 겁니다. 우리가요 10년 걱정하고 20년 걱정 그렇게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께 맡기고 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지금 이 기쁨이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지금 문 대통령이 막 하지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재벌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부를 가지고 하지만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여러분의 말과 삶과 행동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 왜? 이것이 앞으로 우리 영원한 삶을 결정짓는 것이 우리 하루하루입니다. 하루하루. 여러분이 주어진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달란트를 맡겼어요. 여러분 시간이 한 달란트를 맡겼는데 어떻게 사느냐 눈여겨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걷는다. 할렐루야. 제가 어제 우리 구역장들하고 같이 대화하면서 저는 우리 구역장들이 믿음이 안 자라면요 구역이 희망 없어요. 내가 믿음이 자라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난 우리 목사님들 만나면요 어쨌든 저 목사님들 믿음을 키워주고 또 그 목사님이 믿음이 좋으면 제가 믿음에 도전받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종교적인 시스템이 교회는 돌아가면요 큰일 납니다. 교회는 영적 생명의 시스템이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영적 영향을 주고 감화를 주고 해야지. 내가 종교 시스템 돌아가면요 믿음으로 자라는 사람까지도 이 사람의 믿음의 자람을요 이렇게 막는 거예요. 막는 거. 종교 시스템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 여러분, 중세시대 캐토릭이요 영적 성장을 다 차단시켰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종교는 뭐냐면요, 종교는 구약의 유대인들이 살았던 게 종교입니다. 종교. 그들 하나님이 뜻을 살피기보다는요 그 종교를 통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마음껏 행사한 거예요. 아주 악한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중심은요, 내가 기득권을 갖는 게 아니고 내 기득권을 내려놓고 섬기는 겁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 믿음을 키워주고 성장시켜주고, 부모라면 막연히 내 자녀들의 믿음을 키워줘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 내가 다른 사람 때문에 이거 덕을 본다. 그래서 종교는요, 그래요. 다른 사람 때문에 덕 보고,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지위를 누리고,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밥 먹고 살고, 종교란 그런 겁니다. 신앙은 그게 아닙니다. 신앙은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는 겁니다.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고 믿음이 막 자라면요, 여러분 지금 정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위기는요, 경제 위기 아닙니다. 몸이 아픈 것도 위기 아니에요. 진짜 위기는 믿음이 떨어지는 게 위기입니다. 믿음이 안 떨어지면 생의 위기는 없습니다. 어떤 것이든 우리의 삶에는요, 부침이 있습니다. 떨어지는 것이 나쁜 거 아닙니다. 항상 우리는 이 성경적으로 볼 때는 우리가 좀 힘든 부분은요, 그 믿음의 시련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 만나가더라도 온전히 기쁘게 이기라. 이런 너희에게 믿음의 신이 인내를 만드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런 너희를 온전하고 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 이런 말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누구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나를 따라오라. 이 말은요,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은요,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 특별하게 살려 하지 말고요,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내 제자가, 이건요, 제자는 뭡니까? 학교의 선생은 배움의 시간에 끝이 있는 게 선생입니다. 학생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배움의 끝이 없습니다. 끝까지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분, 기쁘게 살려고 하지 마세요. 근데 하나도 기쁘지도 않아요. 점점 점점 우리의 삶은 더 복잡해져요. 주를 기쁘시게 하면요, 점점 좋은 일이 생겨요. 주를 기쁘게 하면요, 점점 주님이 영광을 받으셔서, 주님 받으시는 영광은 주님은 받으실 이유가 없는 분이에요. 왜? 영원히 영광으로 충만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산 우리는요, 앞으로 후에는 영광으로 우리를 영접한다. 어제 그랬잖아요. 어제 제가 성경 구절에 영광으로 우리를 영접하시니 시편 73편 24절입니다. 25절, 24절에 주의 오른손에 우리를 23절에 붙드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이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교훈으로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니 하늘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 위에도 아무도 없다. 내 마음이 피곤하지만 주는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후에 우리가 영광을 받는 거예요. 영광. 여러분, 주를 기쁘게 사십시오. 때가 되면 그 모든 것을 거둘 날이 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가 그럽니다. 뭘 해서 이게 성공이다 하는 그 원리가 아니고요. 주를 기쁘시게 하느냐, 나를 기쁘게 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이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냐, 그것만 내 것입니다. 여러분 기쁘시게 한 것은요, 아무것도 얻는 게 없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뭡니까? 자기 기쁨을 위해 살아가죠. 전부. 근데 그만큼 얻나요? 얻지 못하잖아요. 자녀 키워서 자녀를 통해 내 기쁨을 얻겠다고 생각하고, 내가 이 사업도 이만큼 하고, 내가 꿈을 많이 갖지만, 여러분이 삶의 방향을 조금만 오늘 이 아침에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절대로 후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날마다 좋아져야 됩니다. 믿음의 날마다 부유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희미한 계획은 괜찮지만요, 이거다 하고 막 붙잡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갑니다. 여러분, 사소한 계획은 꿈이 되어 확실한 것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시고 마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